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이스라엘 제일 대 왕의 배반과 제이 대 왕의 등장으로 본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왕을 탄생하게 된 배경부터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민족으로 애굽에서 탈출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게 되었으며 민족의 반역으로 하나님께 단죄되어 사십 년을 주위에서 야외 생활을 하게 명령받았습니다. 여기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고 모세에게 요구하여 예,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늘에서 떨어지는 메추리를 사십 년간 먹고 살았습니다. 우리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계심을 알아야 한다는 뜻으로 그때의 상황을 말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한 이스라엘 민족은 여호수아와 이후 민족을 통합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에 사백 년간 사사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민족을 방치하게 하신 연유가 있을 것으로 감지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나타나니 이를 경계하게 하여 잠시 바라보신 것입니다. 인간들이 창조주신 하나님을 싫어한 연유는 사탄의 다, 달콤한 유혹에 빠져들어 가는 특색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진실을 가리우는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민족을 단죄하심을 봅니다. 그러나 약속하신 언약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도 봅니다. 민족이 자신들도 왕을 세워 지도를 받고 싶다고 사무엘에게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전하는 말씀은 너를 싫어한 것이 아니라 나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일대 사울을 지정하여 왕으로 택하였습니다. 사람됨은 인간들이 좋아하는 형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부분에서는 자신의 가호가 없으나 인간의 선, 선호하는 외면만을 보고 판단하심을 후회하였습니다. 사울의 키는 다른 사람의 목 하나가 더 있었으며 얼굴은 미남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사무엘의 권능도 무시하는 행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서 기록에는 시간이 늦었으나 어, 사울이 먼저 자신이 제사를 주관하였다고 기록됨을 봅니다만, 왜 사무엘이 시간을 늦게 제사장에 오게 되었을까를 생각하면 분명 여기에 해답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의 권능에 도전한 행태를 보인 것은 문책하여 왕의 자리를 물러나게 사무엘에게 전하였으나, 이에 사울에게 전한 바 되었으나 사울은 백성에게 이를 들키지 않고 있음에 마냥 자신이 왕으로 있음을 된다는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다윗을 자연스럽게 나타내게 하시어 왕의 재목을 키우나 사울은 이를 시기하여 죽이기를 죽이는 세월을 사십 년을 생활하다가 자신의 가족들을 전장에서 다 죽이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응징입니다. 필자는 왜 이러한 이스라엘 역사를 말하는지를 이해시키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교훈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십니다. 성령을 받지 못한 영혼들은 이해할 수가 없을 것이나 하나님 계심을 성령을 받지 않고도 마음속에 자리 잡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할 것이니 자신의 심령을 하나님과 교감에 휩쓴다면 영원한 세계의 안식을 가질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반하는 자는 반드시 당장 아니면 사울처럼 사십 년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모두 죽이는 모습도 재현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마지막 제사장 나라입니다. 마지막 제사장 나라가 망한다면 이 지구의 종말을 고할 것이나 이에 우리가 힘써 인간들을 살려내야 합니다. 인간에게는 영원한 것은 오직 지금이 있을 뿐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다 보면 우리가 간구하는 영원한 것에 도달할 수 있음을 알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오늘도 살아계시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확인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